벽수선원의 묘봉입니다. 법문에 나오는 말씀, 죄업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거론해 보고자 합니다. 이 또한 죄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하루아침에 해결할 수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면, 그리고 영원히 부처님이 계시는 한 이 죄업의 문제가 있다고 할 것 같으면 이것은 도대체가 부처님을 모욕되게 하는 일인가? 아니면 본래 그런 것인가? 우리 흔히 번뇌와 보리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마는 죄 자체는 사실은 번뇌로서 대두됩니다. 이 번뇌라고 하는 것은 번뇌가 끊어지면 그것이 보리요. 보리가 다시 미혹해지면 이것이 이제 번뇌인데, 그렇다면 깨우친 것과 어리석은 것은 사실은 방 안에 들어있는 촛불에 따라서 결정이 나는 것과 똑같습니다. 촛불이 켜지면 환한 방이 되고 촛불이 꺼지면 어두운 방이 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가 고요하고 텅 빈 것이며 신령스레 그 자체 그와 같이 있는 것이지만은 이것이 번뇌가 일어나면서 모든 문제가 불거져 나오게 된 것입니다. 부처님에게는 없는 것이 부처님이 그로 인해서 또한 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부처님의 생명줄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죄와 번뇌와 미혹과 어리석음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들이 깨지는 순간 부처님이 탄생하는 것이요. 이것이 다시 어리석어지고 미혹해지고 삿되지면 다시 중생으로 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중생과 부처가 두 개의 몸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중생과 부처는 본래 몸을 둘로 나눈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또다시 다른 하나의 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를 모조리 다 제해버렸다. 없애버렸다. 어떻게 그렇게 할 것인가? 부처님의 특수한 칼이라도 있는가? 아니면 신묘장구 다라니를 외면 저 죄들이 다 없어지는가?
도대체 무엇인가? 부처님이 가지고 있는 그 특별한 무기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염불인가? 참선인가? 기도인가? 독경인가? 무엇인가? 우리는 너무도 이와 같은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마음속에서 이와 같은 번민이 늘 일어납니다. 그러나 여기서 아주 중대한 사실 하나를 우리는 상기시켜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아난존자가 드디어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이 드디어 열반을 하려 하심에 이 사바세계에 한없는 중생들이 있거니와 저들을 구제하시는 분이 바로 세존이시요 여래이신데 여래께서 입멸하시면 누가 저들을 제도하십니까? 어찌하여 영원히 머무르시지 아니하시고 돌아가려 하시나이까? 라고 여쭙니다. 이때 부처님은 아주 단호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에게는 구제할 중생이 없느니라. 부처님은 이와 같이 해서 모든 중생을 제도하시는 것입니다. 아난의 눈에는 중생이 보이지만은 부처님의 눈에는 중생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중생이 없다는 것입니다. 구제할 중생이 없음에 모든 중생이 다 제도가 되었습니다. 모든 죄업을 영원히 단멸시켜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어떤 무기가 있어서도 아니고 특별한 주문이 있어서도 아니며 특별한 공부 방법이 있거나 부처님의 위대한 다른 우리가 모르는 비밀한 어떤 힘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본래 그 죄업이라고 하는 것이 없는 것이다. 죄는 제 성품이 없다. 죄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본래 성품이라고 하는 것이 없다. 죄의 성품이라고 하는 것이 본래 공하기 때문에 그래서 죄의 뿌리조차 다 없애버렸기 때문에 모든 죄업을 다 끊어 없애버렸다고 한 것입니다.